아이노트 제품 세 가지 리뷰입니다. 선풍기, 장패드, 무선 HDMI 동글과 갤럭시 S펜을 사용해봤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함을 책임지는 아이노트 플렉시블 클립 선풍기 티비씨 백십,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바람과 편리한 사용성, 지금 바로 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을 경험하세요. 무선 HDMI 송수신기로 구글TV, 빔프로젝터 등 다양한 기기 연결이 간편해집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넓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위한 슈퍼그린 장패드, 넉넉한 크기로 키보드, 마우스 모두 여유롭게 사용하세요. 방수 기능에 튼튼한 내구성까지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4K 화질로 스마트폰, 노트북 화면을 티비로 간편하게 미라캐스트 동글로 무선 미러링하세요. 5G 지원으로 끊김없는 영상 전송을 경험하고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, 스마트폰, 노트와 완벽 호환되는 S펜 터치펜입니다. 부드러운 필기감과 정밀한 터치로 더욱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.